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오늘부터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위례신도시 일반공급 접수를 시작합니다. 12월 10일은 일반공급 1순위, 당첨자 발표는 12월 16일이고요. 5블럭과 12블럭은 당첨자 발표일이 같기 때문에 반드시 두 곳 중에 한 군데만 청약해야 됩니다. 또 같은 세대에서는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신청자 한 명이 5블럭과 12블럭에 둘 다 청약하면 무효가 되고요. 같은 세대에서 두 명이 신청하면 부적격 당첨이 돼서 수도권은 1년, 지방 등은 6개월 동안 청약이 제한됩니다. 일반 공급 1순위 접수는 청약저축, 주택청약종합저축에 가입하고 월 납입금을 24회 이상 납부한 무주택 세대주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는 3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 총액이 많은 순서대로 선정하고요. 3년 이상 무주택 기간은 같은 세대 구성원을 기준으로 판정하고 만 30세 또는 혼인신고일 중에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합니다. 그리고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위례신도시는 수도권에서 분양하는 대규모 개발 지역으로 지역 우선 공급을 적용합니다. 서울에 2년 이상 거주한 분에게 50% 물량을 우선 배정하고 나머지 절반은 수도권 신청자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서도 위례 공공분양에 청약하고 당첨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에 적용하는 자산과 소득 기준이 일반 공급 전용 60 초과에서는 예외가 되기 때문인데요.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해당 세대에 거주하는 자녀가 청약할 때는 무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이번 위례신도시 공공분양에 1순위로 신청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에 당첨되신 분들은 모집 공고일부터 아파트 입주 시점까지 반드시 무주택 유지해야 되고요. 재당첨 제한과 전매 제한 10년, 거주 의무 5년을 적용받습니다. 이상으로 위례신도시 관련 내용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